고소를 진행하고 약 3개월 뒤 드디어 수사기관에서 현우 씨의 소재를 파악했고 소환 통보를 했다는 연락까지 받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피의자 2명은 각각 다른 사기건으로 수도권의 한 교도소에 수감 중인 것을 확인했다는 것까지 저희가 먼저 확인해서 경찰에 통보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현우 씨는 자신도 피해자라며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터무니없는 소리였죠. 물론 현우 씨도 일부 투자금을 초반에 넣기는 했지만 그 이후부터는 철저하게 사기 범행에 가담한 구성원이었고 폰지 사기인 것을 알면서도 지속적으로 투자자들을 모집한 정황이 너무나도 충분했습니다. 어차피 폰지 사기를 저지른 집단은 공동에서 불법행위의 책임을 져야 하고 이 상황에서 교도소에 수감 중인 핵심 범인들에게 피해 금액을 변제받기보다는 아직은 불구속 상태이고 변제 가능성이 있는 현우 씨에게 피해 금액의 변제를 받아내는 것이 더욱 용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현우 씨의 범죄 사실이 인정되기 위해서 법리적인 의견서를 제출했고 강력하게 수사관님과 소통을 했습니다. 그 결과 최종적으로 경찰에서는 관련자 전원에 대해서 혐의가 인정된다는 취지로 검찰에 사건을 송치하였죠. 그리고 현우 씨는 검찰 단계에서 저희에게 연락을 해왔습니다. 합의를 하겠다는 의사를 드디어 밝힌 것이죠.